가정연합 희망편지. 홀로 있는 시간. 깊은 심정세계에서 하늘을 중심 삼고 홀로 감사하는 생활, 홀로 만족하는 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세상이 아무리 악하더라도 하늘 땅을 바라보면서 감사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라고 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. 천성경 중에서 특별히 이룬 것도 없는데 쉴 새 없이 바쁜 세상이다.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를 하고 인터넷을 하고 뉴스를 보고 많은 것을 채움으로 풍족해져야 할 텐데 왠지 삶은 더 메말라가는 것 같다. 그럴 땐 잠시 홀로 있어야 한다. 무거워진 마음을 비워야 한다. 그러면 이전에 듣지 못한, 보지 못한, 느끼지 못한 그 어떤 새로운 것이 영혼 깊숙이 찾아와 나를 깨어있게 만든다. 월든 호숫가에서 오두막 생활을 했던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이렇게 말했다. 아침 해가 솟아오르게 하는데 내가 일조하지는 않았지만 중요한 것은 해가 뜰 때 내가 깨어 있었다는 사실이다. 항상 깨어있기 위해 노력하자. 그 삶이야말로 진짜 자신의 삶이다.